원피스 천육십삼 화에서 나온 새로운 검은수염 해적단의 악마의 열매 능력과 기술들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번 전투 장면은 로우와 티치의 싸움이 나오는데요. 이번 화에서 주목하고 볼만한 점은 검은수염 해적단의 능력자들의 능력과 기술들입니다. 로우의 등장 시 로우는 여자로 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질병은 도크큐의 전염 전염 열매로 로우에게 전달이 되었으며 이 질병은 닿기만 하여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자로 변하는 질병이라는 게 존재를 할까요? 저는 이 질병을 전파시키는 능력이 악마의 열매 능력자들의 기술을 일부 훔쳐서 사용하게 된 게 아닐까 생각하고 있는데요. 티치는 과거 생각할 수도 없었던 악마의 열매를 먹은 사람을 죽인 뒤 악마의 열매를 다시 다른 사람에게 먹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나오는 만큼 기술의 일부를 훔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조 악마의 열매도 나오는 상황이니 말이죠. 그럼 이런 기술 또는 질병을 도크큐는 어디에서 얻었을까요? 이런 성별이 변하는 능력과 기술은 과거 호루호루 열매를 먹은 혁명군 간부 이완코브에게서 볼 수 있었습니다. 이완코브는 호루호루 열매를 이용하여 성별, 신체 변화, 텐션 등 마음대로 조절이 가능한 능력자인데요. 과거 검은 수염 해적단 간부 바제스가 혁명군 간부의 비밀기지를 찾아내어 티치에게 오라고 전달을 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혁명군과의 잠깐 충돌이 있었을 당시 검은 수염의 기술 카피 능력을 이용하여 도크Q 이완코브의 기술을 훔쳤을 거로 생각됩니다. 또는 검은 수염이 기술을 훔친 뒤 도크큐에게 전달을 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천육십삼 화에 로우 하트 해적단에게 사용을 한 것이죠. 하지만 로우는 이 능력을 이번 빅맘과 카이도우 전에서 배운 패기로 능력의 기술을 깨뜨렸습니다. 그리고 흰흰 열매를 먹은 바제스, 워프워프 열매를 먹은 바노거, 말말 열매 환수종 모델 페가수스를 먹은 스트롱거, 어둠어둠 열매와 흔들흔들 열매를 먹은 검은 수염과 전투를 시작하였습니다. 이번 전투의 목적은 검은 수염이 노리는 로드 포네그리프가 깔려있으며 이는 카이도우와 빅맘에게서 빼앗은 로우의 로드 포네그리프 사본과 검은 수염이 가지고 있는 포네그리프에 대한 내용을 건 데스매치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적단과 간부들의 능력 차이가 생각보다 큰 이 두 해적단의 대결은 검은 수염 해적단이 이길 확률이 매우 높을 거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로우가 패배하여 수술수술 열매를 빼앗기는 게 아닌 이상 저는 새로운 인물들이 등장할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인물들은 바로 빅맘 또는 빅맘 해적단의 간부들입니다. 검은 수염 해적단은 코장을 통해 빅맘 해적단의 고고학자 파트를 담당하는 세 개의 눈 푸딩을 납치하였는데요.
푸딩은 개안을 통하여 로드 포네그리프를 로빈과 같이 해석을 할 수 있는 능력 떡밥을 가진 인물입니다. 검은 수염이 푸딩을 납치하는 상황을 보면 이 능력은 팩트로 볼 수 있고, 푸딩의 납치를 막던 빅맘 해적단의 간부들은 검은 수염을 쫓아와 전투를 벌이는 로우의 하트 해적단과 일시적으로 동맹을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베가펑크를 만난 루피 일행은 에스에스 옷을 입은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모습은 우주복과도 비슷한 모습을 보이며 상디의 아버지인 제르마 가문이 개발한 옷들과 같이 특수한 능력을 보여줄 수 있을 거로 보입니다. 실제 옷을 입은 보니와 루피 일행은 전투복 옷을 착용하였으며 신발도 마치 떠있는 것 같다고 얘기하였습니다. 이 옷들은 전투 능력 향상과 나중에 혹시 나오게 될 수 있는 에넬과도 관련이 있을 거로 보입니다. 에넬은 현재 달로 추측되는 성 또는 행성에 가있는 상태입니다. 이달 행성에 가게 되고 이 행성에 누군가들이 세계 정부에게 방해가 된다면 오로성이 베가펑크를 없애라는 명령을 내린 상황과도 연관을 지어볼 수 있습니다. 원피스 천육십사 화에 계속 진행될 로우와 검은 수염의 전투와 계속 나오게 될 여러 정보들이 기대가 됩니다.